안녕하세요. 김뻔입니다. 오늘은요, 팥죽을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 아, 이게 제가 만드는 이야기인데요. 김뻔식의, 김뻔식의 팥죽을 <laughs> 뚝딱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리 조상 대대로 내려오는 팥죽은요, 이렇게 삶아서 갈아서 체에 걸러서 팥물로만 끓이시는데요. 어, 그리고 또 요즘은 뭐 기계가 좋아서 팥을 삶아서 그냥 뭐 기계로 어, 갈아서 그 물에다 그냥 끓이고 새알도 넣으시는데요. 저는 그 죽이 정말 싫어서 잘 안 먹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잘 먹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팥은요, 백오십 그램 준비했고요. 그리고 물은 알아서 넣으십시오. <laughs> 예, 지금 그리고요, 팥이요, 어, 불려서 아침 저녁부터 밤에 내 담가놨다가 불려서 지금 끓이는데요. 한 두 시간 반, 세 시간 요래 끓이시면은 요 보이시죠? 요래 으깨집니다. 지금 요, 아우 뜨거라. 으깨지는데요. 요래 끓을 때요, 살을요, 요 살 있지 않습니까? 살을요, 찹쌀입니다. 이게 맵쌀 아닙니다. 찹쌀 불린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정도 넣으시면 됩니다. 다섯 개 넣으시고요. 넣으시고 이제 이렇게 국자로 끓이시면 되거든요. 이래 끓여가지고 요 찹쌀이 퍼지, 퍼졌다 싶을 때요. 제가 이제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이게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요. 요거는 비워놓고요. 이제 찍지 마요. 어, 비워놓고요. 지금 다 됐는 거를 이쪽으로 옮기겠습니다. 다 끓여진 것을 거의 다 끓여졌습니다. 자, 보이시죠? 이렇게 찹쌀 알이야 이리 많이 생겨가 불어가 있습니다. 아까 그 다섯 스푼 넣었는데요. 자, 이거 끓을 동안에요. 자, 물 좀 더 붓겠습니다. 좀 물이 요리 한 거나 있어야 되거든요. 있고요. 어, 소금을 좀 넣겠습니다. 소금으로 간합니다. 이 굵은 소금. 예, 그거는 입맛에 맞게 각자 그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새알을 넣어야 되겠죠. 자, 새알, 새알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어, 찹쌀을 갈아가지고 맵쌀하고 섞어서 하시면은 어제 젊은 사람들 잘 안 해 드실걸요. 그러니까 요렇게 드셔도 되는데요. 또 새알 안 넣으면 섭섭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하시는 대로 한번 해보세요. 밀가루 두 개요. 두 개하고 좀 더 넣으시면 되겠, 두 개, 두 개 해도 될 건데요. <laughs> 하고 요거는 갈분 전분입니다. 감자가루 요래 하나 하고요. 소금을 약간 넣겠습니다. 요, 이게 소금이 안 들어가면요 맛이 없습니다. 그리고요, 물 물은요, 밀가루 수제비 하듯이 수제비 할 정도로 요렇게 하면 되거든요. 제가 요리 한번 천천히 저어 보겠습니다. 이러면 소금도 넣고 괜찮습니다. 손댈 필요 없고요. 저는 그냥 주걱으로 떠서 넣습니다. 새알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 팥죽에 그, 어, 저는 맛이 좀 적은 것 같아 가지고요. 그 요거, 요거 좀 해, 밀가루 조금만 더 익혔습니다. 너무 묽은 것 같네요. 물을 붓다 보니까 좀 많이 부었습니다. 요리 하고요. 이 주걱 있죠? 이 주걱으로 이래 떴어요. 이거 좀 멀, 묽은데 잠깐만. <laughs> 알도 조금만 더요. 아, 제가 잘 하는데 오늘 또 이렇네요. 자, 이제 반죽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요리 되고 나면요, 손대지 마시고 그냥 여기다가 이래 떠넣습니다. 저는 이러면요, 여기 딱 올라붙어 가지고 새알이 됩니다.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꼭 안 넣으셔도 되는데 또 동지 팥죽 때는 뭐 새알을 이래 넣는 걸 좋아하시니까 제가 이렇게 넣어 봅니다. <laughs> 다 되었습니다. 요래가 이거만 되거든요. 이래도요 절대로 안 퍼지고요, 여기 아들이 딱 올라붙습니다. 보시면 아, 물을 조금 더 부어야 되겠네요. 좀 뻑뻑한 것 같습니다. 그럼 요래 물 좀 더 부으시고 끓이시면 됩니다. 자, 어떠십니까? 자, 밀가루 요거, 요거 새알이 좀 익을다 하나 이렇게 저어주시고 간을 보시고 싱거우면은 소금 조금만 더 넣으세요. 자기 입맛에 맞게, 본인들 입맛에 맞게. 자, 다 끓여졌습니다. 이제 요 반죽 했는 것만 다 끓이시면 되거든요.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요래 저는 요, 어, 팥, 동지 팥죽을 어, 꼭 끓여서 먹는 날만 드시지 마시고, 어, 만들기가 참 쉽거든요. 제 식대로 하시면은 팥죽이 뚝딱 완성됩니다. <laughs> 그래서 저는, 어, 이 팥죽을 꼭, 어, 뭐 동지는 아니더라도 자주 끓여 먹습니다. 정말 맛있고 좋거든요. 자, 이제 한번 떠보겠습니다. 불은 끄고요. 요 정도 했는데도요, 양이 엄청 많습니다. 옷에 식구가 적은데 꼭 뭐, 어, 팥죽을 많이 끓여가지고 냉장고에 넣어놓고 드시는 것보다는 요렇게 딱 드시면은 딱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이것을 한번 비워 보겠습니다. 양이 얼마나 되시는가 한번 보세요. 양이 어복됩니다. 자, 제가 비워 볼게요. 이렇게 많습니다. 한 서너 번 드시겠죠? 예, 양이 이렇게 많은데 꼭 굳이 뭐 팥죽을 뭐, 뭐, 막 오백 그램씩 막 이렇게 많이 해서 안 하셔도 될 것 같, 될 것 같네요. 자, 이래가지고 한 맛있게, 어, 자주 해 드시면 좋겠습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